안녕하세요, 임트루티비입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요청해주신 EV3 깡통 리뷰 영상 준비해 보았는데요. 들어가기에 앞서 제가 거진 두 달 만에 영상 올렸음에도 저를 잊지 않고 찾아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시작할게요. 진짜 우리 행님들 의리 빼면 시체 아닙니까? 에? 이 아우가 큰절 한번 받겠습니다, 형님. 시작하셨습니까, 형님? 아무튼 오늘 준비한 기아의 신형 전기 SUV EV3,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리뷰 요청해 주실 정도로 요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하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전기차의 인기가 예전 같지 않잖아요. 아이오닉 파이브만 해도 최초 출시했을 때 단 하루 만에 무려 이만 칠천 대나 사전계약이 이루어졌었는데 이브이쓰리는 사전계약 시작 일주일 만에야 육천 대를 돌파했어요. 예전보다 다소 낮아진 전기차에 대한 관심도에 대해 임트루 나름대로 내피셜을 떠들어보자면 아마도 충전의 불편함이 가장 큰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예상해봅니다. 사실 주유소야 전국 어디를 가나 가격이 문제라 그렇지 내가 정말 급하면 바로바로 못 넣을 이유가 없잖아요. 저의 친형 예전차가 카렌스 가스차라서 저도 자주 빌려 타곤 했었는데요. 가스차가 아무래도 연료 소모도 빨리 되고 충전소도 많지 않고 하다 보니까 저도 빌려 탈 때마다 쫄리는 순간들이 있었거든요. 가스차만 해도 이런데 엘피지 충전소보다 더 적은 전기차 충전소를 이용해야 하는 전기차는 어떻겠어요? 물론 매일 집밥을 먹이면 해결되는 문제이기는 하지만 집밥을 먹이기 어려운 환경도 많을 테고 충전소가 구비된 아파트의 경우도 나만 전기차가 아니라 다른 전기차도 많을 뿐더러 충전 다 하고도 자리 안 비키는 빌런까지 있다면 정말 환장할 노릇이 아닐 수 없겠죠. 승차감이 안 좋다, 뒷자리 앉으면 멀미난다, 뭐 이런 문제들보다도 결국 충전 문제가 가장 전기차에 대한 관심을 시들게 한 큰 단점이 아니었을까 임트루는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 잡설이 좀 길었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 서두를 길게 까냐면 우리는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현기가 어떤 회사인지 잘 알고 있지요. 잘 팔리는 모델은 별로 바뀐 거 없어도 이백이고 삼백이고 이열정 있게 가격을 올리는 반면 잘 안 팔리는 모델은 작게는 연식 변경, 크게는 페리를 하더라도 기존 가격을 유지하고 심지어는 인기 옵션까지 얹어주는 등 어떻게든 구매를 유도하려고 눈물의 똥꼬쇼를 불사하잖아요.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다소 시들해진 지금 시점에서 출시한 이브이쓰리는 현 시장의 상황을 반영이라도 하듯 깡통에도 인기 옵션들 알뜰살뜰히 넣어주셨더라고. 모처럼 개꿀 깡통이라 임트루는 매우 신이 나는데요. 그럼 제일 먼저 EV3 가격부터 알아볼게요. EV3 깡통 스탠다드 모델은 사천이백팔만 원, 롱 레인지 모델은 사백사십이만 원 더 비싼 사천육백오십만 원이고요. 이는 친환경차 세제 혜택가가 아직 공개되기 이전이라 반영이 안 된 금액이고요. 국고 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 그리고 반영이 안 된 친환경차 세제 혜택가까지 적용한다면 서울시 기준 스탠다드 모델은 약 삼천이백만 원대, 롱 레인지 모델은 약 삼천육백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는 어디까지나 예상 가격이고요. 추후에 친환경차 세제 혜택가 등 모두 공개되면 설명란에 예상 금액 적어놓도록 할게요. 아무튼 삼천만 원대에 구매 가능한 기아의 새로운 전기차 EV3, 이번엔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이브이쓰리의 전폭은 천팔백오십 밀리미터, 전고 천오백육십 밀리미터, 전장 사천삼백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이천육백팔십 밀리미터입니다. 자, 얼마나 큰지 감이 잘 안 오시죠?
이브이쓰리가 소형 에스유브이로 분류가 되니까 여러분들 익히 아시는 소형 에스유브이계 일진, 소형 에스유브이계 전재준, 박연진, 손명호, 그 다음엔 이름을 모르겠네요. 아무튼 대한민국 소형 에스유브이 최강자 셀토스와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전폭은 오 센티미터, 전고는 사 센티미터, 이브이쓰리가 더 크고요. 전장은 셀토스가 구 센티미터 더 긴데 휠베이스는 전기차다 보니 이브이쓰리가 오 센티미터 더 깁니다. 그렇다면 소형 에스유브이계 이진 코나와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전폭은 이 점 오 센티미터, 이브이쓰리가 크고 전고는 이 점 오 센티미터, 코나가 더 높고요. 전장도 코나가 오 센티미터 더 긴데 휠베이스는 마찬가지로 전기차다 보니 이브이쓰리가 이 센티미터 더 깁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브이쓰리는 셀토스보다 코나 사이즈에 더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가격과 사이즈를 말씀드렸으니 이번엔 파워 일렉트릭 품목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려볼게요. 차세대 일체형 파워 일렉트릭 시스템이 적용되었고요. 스탠다드 모델의 경우 오십팔 점 삼 킬로와트아워 리튬이온 배터리가, 롱 레인지 모델의 경우 팔십일 점 사 킬로와트아워 리튬이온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서요. 일 회 충전 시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스탠다드 모델 삼백오십 킬로미터, 롱 레인지 모델 오백일 킬로미터입니다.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 모델 간 가격 차이는 사백사십이만 원이지만 롱 레인지 모델이 주행거리가 훨씬 길어서 보조금도 더 나오기 때문에 실질적인 가격 차이는 약 삼백사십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본인의 주행 스타일에 맞춰서 잘 고민해 보시고 두 모델 중에 고르시면 되겠고요. 계속해서 회생제동 브레이크 시스템과 히트 펌프, 배터리 히팅 시스템과 주행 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 후륜 multi-link 서스펜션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다음은 아다스 품목 말씀드려볼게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교차로 대향차, 정면 대향차까지 인식하고요. 차로 이탈 방지 보조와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 빔 보조와 smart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과 무려 차로 유지 보조 이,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에도 차로 유지 보조 일이 들어가는데 얘는 이가 들어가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와 정전식 센서가 탑재된 핸들 그립 감지 기능, 마지막으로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다음은 안전 품목 말씀드려볼게요. 일 열 센터 사이드 에어백 포함된 나인 에어백 시스템 들어가고요. 전후방 주차거리 경고 기능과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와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급제동 경보 시스템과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 시스템, 일 열, 이 열 시트벨트 reminder와 유아용 시트 고정 장치, 타이어 임시 수리 장치와 소화기도 주고요. 가상 엔진 사운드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안전 품목에서도 현기가 자랑하는 안전 옵션들이 거의 다 들어갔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다음은 외관을 살펴볼게요. 기본 휠은 십칠 인치 타이어엔 전면 가공 휠 들어가고요. 소형 에스유브이인데 이 정도면 간지는 충분한 것 같고요. 엘이디 헤드램프는 엠에프알 타입으로 들어가고 앞면 깜빡이와 주간 주행등, 그리고 뒷면 콤비네이션 램프의 보조 제동등까지 엘이디로 들어가서 좋은데 굳이 뒷면 깜빡이는 전구등으로 넣어줬네요. 거참. 아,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부분을 뒷면 센터 엘이디 램프라 하는데 깡통에는 안 들어갑니다. 깡통에서는 옵션을 넣어야 들어가고 상위 트림으로 가면 기본으로 달려있네요. <laughs> 진짜 하다 하다 별. 다음으로 일 열 auto flush door 핸들에는 키 갖고 멀리 걸어가면 자동으로 잠기는 walk away lock 기능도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고요. 앞문 도어 손잡이 조명 달렸고 앞유리만 이중접합 창 글라스로 들어가고요. 리어 스포일러와 shark fin 안테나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뭐 몇 가지 아쉬운 점이 보이기는 하나 어차피 이 차는 소형 에스유브이니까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다음은 인테리어 품목 둘러볼게요. 깡통이지만 인테리어 컬러도 선택권이 있어요. 미디움 그레이 또는 네이비 인테리어 둘 중에 맘에 드는 컬러로 선택 가능하고요. 무려 인포 공조 통합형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가 깡통에도 기본으로 달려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 full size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슈퍼비전 클러스터도 깡통임에도 기본으로 달아놨습니다. 인조가죽 핸들에 전자식 룸미러도 달려있고요. luggage board와 front trunk도 기본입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바이오 인조가죽 시트이고요. 운전석에만 파워 시트 달려있지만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는 일 열에 모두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 열은 육 대 사 폴딩 되고 reclining도 되고요. 센터 armrest도 평소 하던 대로 옵션이 아니라 기본이고 시트백 포켓도 그물식이 아니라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편의 인포테인먼트 품목 알아볼까요? 원격 시동도 걸리는 버튼 시동 스마트키 시스템과 e-하이패스 포함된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 변속 레버는 신차답게 column 타입으로 달려 있고요. 회생제동 컨트롤 paddle shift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후방 모니터 당연히 달려 있고 어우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도 깡통인데도 달려 있어요. 레인 센서도 달려 있어 개꿀이고요. 후석 승객 알림 기능도 있는데 제네시스처럼 센서형은 아니고 후문 개폐형입니다. 그리고 핸들에 열선 있고요. 조절은 수동식이고 safety power window는 운전석에만 달려 있고요. 일 열 독립제어 풀 오토 에어컨과 미세먼지 센서 포함된 공기청정 시스템, auto defog와 afterblow, 그리고 이 열 air vent까지 모두 깡통에도 기본으로 달려 있습니다. C타입 유에스비 단자는 일 열에 한 개, 일 열 시트백 두 개 달려 있고요. 충전구 엘이디 조명 달려 있어서 야간에 구멍 못 찾아서 헤맬 일도 없겠죠. 으이그, 또 야한 생각이 나는 우리 구독자님들, 으이그 정말 못 산다 못 살아. 그리고 어우 기아 카페이 포함되고 무선 업데이트도 가능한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도 기본이고요. 광고에서 홍보하던 기아 에이아이 어시스턴트 기능, 저는 뭐 당연히 상위 트림이나 옵션 넣어야 하는 줄 알았는데 얘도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하네요. 아니 근데 여러분, 저희 광고 영상 유튜브에서 보다가 좀 소름 돋았잖아. 이거 보이세요? 여러 아이디의 댓글들이 다 똑같이 일 회 충전 최대거리 오백일 킬로미터 너무 기대되고 응원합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어우 소름. 에이아이 어시스턴트 기능 홍보하는 광고 영상이다 보니 댓글도 막 에이아이들이 막 몰려와가지고 응원 댓글 달았나봐요. 무서워. 스카이넷이 곧 나타날 거야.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기아의 신차 소형 전기 에스유브이 EV3 깡통의 기본으로 제공되는 품목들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시들해진 만큼 기아에서도 각 잡고 좋은 상품성으로 소비자들을 유혹하는 듯한데요. 임트루가 보기에도 모처럼 개꿀 깡통이 나타난 것 같네요. 뭐 이 차의 포지션이 소형 에스유브이이기도 하고 제가 볼 때는 특별히 옵션 추가 안 해도 충분히 타고 다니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옵션 품목 말씀 안 드리면 우리 구독자님들 섭섭하시니까 제가 섭섭하지 마시라고 옵션 품목 섭섭치 않게 챙겨드려 볼게요. 제일 먼저 백의 민족답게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펄 옵션 팔만 원이고요. 아이보리 무광 컬러는 삼십만 원에 선택 가능합니다만 무광 컬러가 예쁘긴 해도 관리가 어렵다고 하니 고르시기 전에 고민 좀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으로 스타일 옵션 구십사만 원이고요. 선택 시 제공되는 품목은 dynamic welcome light 기능 포함된 small cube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고급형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와 후면 엘이디 깜빡이, 그리고 깡통에는 빠져있는 rear 엘이디 센터 램프가 이 옵션을 넣어야 들어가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black high glossy surround 몰딩과 roof rack까지 구십사만 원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comfort 옵션 팔십구만 원이고요. 선택 시 제공되는 품목은 일 열 원터치 relaxation comfort 시트가 들어가고요. easy access 기능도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도 제공됩니다. 그리고 후진 연동 자동 하향 아싸 mirror 기능까지 들어가 후진 주차할 때 라인 맞추기 개꿀이고요. 운전자세 메모리 시스템 들어가는데 운전석 시트와 아싸 mirror까지만 적용됩니다. 그리고 동승석 파워 시트와 동승석 walk-in device, 동승석 전동식 허리지지대까지 들어가고요. 이 열에는 열선 시트도 들어가고 도어 armrest와 crash pad fabric으로 들어가고 도어 센터 trim에도 소프트한 재질이 들어가는 것까지 이 옵션에 포함되어 있답니다. 구십만 원에 이 정도 옵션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차에서 데이트 즐기는 커플에게는 더할 나위 없을 듯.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은 여자친구 없잖아요.
다음으로 convenience 옵션 백십구만 원이고요. 선택 시 제공되는 품목은 실내 브이투엘 콘센트와 실외 브이투엘 커넥터, 기아 디지털 키 투, 그리고 smart power tailgate까지입니다. 다음 모니터링 옵션 백사만 원이고요. 선택 시 제공되는 품목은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측방 모니터, 리모트 삼백육십 도 view 기능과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 측방 주차거리 경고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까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코나만한 차량에 이런 옵션들은 굳이 필요할까 싶네요. 차가 좀 커야 유용하지 않을까? 네? 말이 짧다고요? 아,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께 반말한 게 아니라 혼잣말 한 거예요. 혼잣말. 차가 좀 커야 유용하지 않을까? 다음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백구만 원이고요. 선택 시 제공되는 품목은 전방 충돌 방지 보조의 교차 차량 측방 접근차 추월 시 대향차 회피 조향 보조 기능까지 포함되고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는 전진 출차 시, 주행 시 모두 적용됩니다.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와 안전하차 경고 기능, 그리고 이미 들어가 있는 smart cruise control에 운전 스타일 연동 기능 추가되고요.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과 차로 변경 보조 기능 포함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들어가는 것까지입니다. 다음 십구 인치 wheel and 타이어 옵션 사십구만 원인데 저는 왠지 기본 휠이 더 멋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구십사만 원짜리 스타일 옵션 넣어야 넣을 수 있는 wide 선루프 육십사만 원인데 선루프뿐만 아니라 tri-coat headlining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cam 투도 단일 옵션으로 넣을 수 있어 완전 lucky 비키니잖아. 가격은 사십오만 원이에요. 얘 넣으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넣어준다 하니 더 lucky 비키니죠. 이 옵션은 꼭 넣으세요. 마지막으로 깡통인데도 허드까지 단일 옵션으로 넣을 수 있어 진짜 개꿀입니다. 가격도 싸요.
오십구만 원. 저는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허드 써본 사람은 허드 없인 살 수 없는 타락한 몸이 된다니까. 순정 허드가 오십구만 원이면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임트루는 빌트인 캠 투와 허드까지만 넣어서 딱 백사만 원만 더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옵션 품목까지 다 알아보았는데요. 분량이 너무 많이 나와서 임트루가 영상 만들기 힘들 정도로 EV3 그 옵션과 구성이 아주 훌륭하네요. EV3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께서 제 영상 보시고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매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분량이 너무 많아 힘든 관계로 급 종료하도록 할게요.